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예레미야 삼십팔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레미야 삼십팔 장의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이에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에 있느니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뜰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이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국 곳간 밑방에 들어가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시의 겨드랑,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 우리 삼십칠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아, 어제 삼십칠 장의 말씀에서 아, 시드기야 왕이 아, 이 예레미야에게 아, 기도 부탁을 하게 되죠. 아, 정작 자기는 기도하지 않으면서 아, 중요한 순간에 기도 부탁을 하는 아, 이 시드기야의 왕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 이 말씀에는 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곤란에 빠지게 합니다. 다름 아닌 다른 사람들의 건의를 듣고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빠뜨리게 되는 것이죠. 왕이 어렵고 힘들 때에는 기도 부탁을 하더니 이제는 주변 사람들의 모함으로 인해서 마치 자신에게는 아무런 책임도 없다, 힘도 없다, 에베, 다른 사람들에게 모든 의사결정을 맡긴 것처럼 그렇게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구덩이 속에 떨어뜨립니다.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임했습니다. 당시 고관들은 오히려 더 가까이에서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계속해서 그 말씀들이 선포되죠. 바벨론에 항복하는 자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질 것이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이런 메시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들었던 것처럼 지속적으로 선포되었던 메시지였습니다. 예레미야의 이런 메시지를 듣게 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선포를 매국적인 발언으로 여겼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레미야를 도리어 민족을 버린 선지자로 매도했던 것이죠. 결국 대표하는 고관들 스바댜와 그다랴와 유갈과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죽이자고 시드기야에게 청했습니다. 예레미야를 죽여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회를 혼란하게 한다는 것이에요. 군인과 모든 백성들이 그의 말로 인해서, 예레미야의 말로 인해 사기가 떨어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메시지를 선포했지만 고관들을 위시한 백성들은 그를 죽이려고 덤벼들었고 예레미야는 구덩이에 던져 넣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덩이, 이 구덩이가 어떠한 구덩이입니까? 사실 이 구덩이라는 것은 물을 깃는 우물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우물의 상태가 오늘 말씀에 보니까 물이 없고 말라 있었기에 진창 속에 예레미야가 빠졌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어요. 만약 이 우물에 물이 가득 찼더라면 예레미야는 목숨을 잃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말라버린 우물처럼 생명의 물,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이 말라버린 유다와도 같은 그 구덩이에서 예레미야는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만약에 유다가 유, 어, 말라버리지 않고 어, 성한 우물과도 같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나는 그러한 상황과도 같았다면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선지자는 이 땅 가운데 존재하지 않았어도 될 것이에요. 마치 이 상황이 예레미야의 상황과 딱 맞닥뜨려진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흙구덩이에 빠져있는 그를 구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구스 사람 왕궁의 내시였던 에벳멜렉이라는 자가 예레미야를 구합니다.
이 에벳멜렉은 시드기야 왕에게 건의를 해서 이 예레미야를 구하게 되죠. 그런데 이 에벳멜렉이 예레미야를 구하기 위해서 참으로 세심한 준비를 합니다. 그를 끌어올릴 만한 밧줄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를 구출하기 위해 헝겊과 낡은 옷을 챙겨갑니다. 그가 이렇게 했던 이유는 예레미야가 구덩이에서 나올 때 조금이라도 육체적인 고통을 덜어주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렇게 예레미야는 이 에벳멜렉의 도움으로 구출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먼저 예레미야의 한결같은 메시지입니다. 예레미야는 들판에서, 성소에서, 그가 갇혔던 시위대 뜰에서, 그리고 오늘 말씀 이야기하는 구덩이에서 일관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 메시지는 하나의 메시지였어요. 그의 메시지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메시지를 전했을 때 주변은 요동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위협과 외압에도 그는 반응하지 않고 오로지 한 말씀만을 전합니다. 때로 우리는 융통성과 한결같음, 종종 이 둘을 어긋나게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 타협하지 않아야 하는 부분에서는 타협을 하고 이해하고 헤아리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에서 우리는 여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나 타협해야 할 때 기꺼이 타협하고 꼭 지켜내야 하는 가치에서 양보하지 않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이 지혜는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에게 그 어떠한 여건에서도 굳건히 주의 말씀을 선포했던 예레미야의 마음을 주시기를 간구하는 오늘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관용을 베풀 만한 적당한 때를 알아 지혜롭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예레미야를 구해낸 에벳멜렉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구스 사람 에벳멜렉은 예레미야를 구하기에 왕궁 곳간 및 방까지 가서 헝겊과 낡은 옷을 챙겨가지고 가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구덩이 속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먼저 헝겊과 낡은 옷으로 밧줄이 닿게 되는 겨드랑이를 대고 밧줄을 덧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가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구출될 수 있도록 배려했던 것입니다. 이 에벳멜렉은 이 일로 인해서 유다의 멸망에서도 구원받게 될 것이라고 내일 말씀 삼십구 장의 말씀에서 약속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 자의 협력의 모습은 이와 같아야 합니다. 서로를 향해 구원의 밧줄을 던져야 합니다. 지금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이 말라버린 유다의 구덩이처럼 마른 구덩이와 같습니다.
온 사방이 진창인 것이죠. 말 그대로 엉망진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레미야처럼 믿다가 주님을 따라가다가 곤란을 겪습니다. 진창에 빠진 그때 우리는 서로를 향해 구원의 밧줄을 던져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던져야 합니까? 에벳멜렉처럼 세심하게 해야 합니다. 단순히 밧줄만 던져주고 살아나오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배려와 자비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바로 그때 오늘 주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구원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예레미야뿐 아니라 에벳멜렉 자신도 구원받은 것처럼 하나님은 결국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오늘 나는 누구에게 나의 구원의 밧줄을 던지시겠습니까? 또 어떻게 그 구원의 밧줄을 던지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우리의 삶에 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한결같은 메시지를 전했던 예레미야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자비와 관용을 베풀 만한 때에 자비와 관용을 베풀 수 있는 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십시오. 또한 우리가 서로를 향해 구원의 밧줄을 던질 때에 배려와 사랑으로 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